자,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원익홀딩스 한번 가져왔고요. 자, 일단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장에 6%가 넘는 이러한 하락을 조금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투자 경고 딱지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말도 안 되는 주가의 하락을 좀 보여줬다 보니까 당연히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걱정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분명히 전에 뭐라고 얘기 드렸어요? 원익홀딩스에서 최근에 나왔던 이 상승 같은 경우에는 원익홀딩스가 다시금 이 강한 반등을 만들기 위해서 나온 상승이 아니라 세력들이 투자 경고 딱지가 이제 투자 경고 종목 딱지가 떨어짐에 따라서 최초 판단일에 다가옴에 따라서 개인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꼬시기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들 투자 경고 딱지가 떨어지게 되면 다시 뭐죠? 이 신용에 대한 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자고요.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개인들이 신용 매수할까요? 절대 아니죠. 그죠? 자, 주가가 상승을 해야지 개인들의 신용 매수가 들어오면서 이 세력들이 다시금 자기들이 이 매집을 했었던 이 매물을 조금 넘길 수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주가의 상승 구간을 만들어낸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세력들의 매물 정리가 끝났으니까 지금이라도 당장 이 매도하세요. 이런 얘기 드리려고 제가 지금 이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왔을까요? 사실 이 얘기를 드렸으면 오늘 종목 분석 영상 3분 안에 끝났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3분 아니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 원익홀딩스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대응을 좀 해 나가야 되는 것인지 오늘 종목 분석 영상에서 자세하게 얘기를 드릴 거니까 지금 원익홀딩스를 소유하고 계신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니까 꼭 끝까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시청하셨으면 좋겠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이 영상 들어가기 전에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이 좋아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지금 힘든 시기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 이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 어제 나온 이 마이너스 6%, 이 6%가량의 이 하락이 정말로 세력들의 매물을 정리해서 나온 게 맞느냐 의문을 가지실 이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자, 지금 어제 종목별 증권사의 움직임을 봐보자고요. 최근에 별다른 움직임이 없었던 이 신한투자증권, JP모건 서울, 모건스탠리, 이 검은머리 이 외국인, 이 외국계 증권사에서 말도 안 되는 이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신한투자증권에서만 이 90만 주가량의 매도 물량이 나왔고, JP모건, 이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41만 주, 23만 주가량 지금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아니, 이 JP모건, 이 신한투자증권이 어떻게 매집을 했다라는 걸 아는 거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우리 이 거래원 매물대를 같이 한번 봐보면 지금 신한투자증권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매수세를 유지해오던 증권사였는데, 그런데 갑자기 어제 어떻게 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이러한 이 매도 물량을 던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모건스탠리 어떤가요? 모건스탠리마저도 6,000원과 이 8,000원 구간에서 지금 강한 매집 물량을 좀 보여줬는데 갑자기 말도 안 되는 매도 물량을 던졌습니다, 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력들이 뭐를 노린 거다? 이 개인들의 이 신용 매수세를 노린 거예요. 실제로 다시 한번 이 종목별 이 증권사를 좀 보게 됐을 때 어제 매수를 한 주체가 누굽니까? 이 키움증권, NH투자증권, 뭐 미래에셋. 지금 이 세 개 증권사는 대표적으로 이 개인들이 이제 신용거래할 때 쓰는 증권사예요. 지금 보게 됐을 때 36만 주, 그죠? 23만 주, 그리고 19만 주, 거의 20만 주 가량의 이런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지금 세력들의 매집 물량을 개인들의 신용 잔고가 받아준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종목별 투자자의 움직임을 본다 하더라도 세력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어요. 지금 이 11월 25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주가가 이 11% 정도의 이 상승을 하게 되면서 반등을 시작을 했는데 그 상승 구간 누가 만들었습니까? 갑자기 이 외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러한 상승 구간을 만들었어요. 그 이후로 개인들의 이 매수세가 조금 들어오니까 외인들 어떻게 했어요? 뭐 10만 주, 17만 주가량 이제 던졌죠. 그죠? 그리고 투자 경고 딱지가 떨어지면서 이 개인들의 신용잔고가 지금 들어오니까 외인들 어떻습니까? 이제야 본격적으로 매도 물량을 던져요. 아니 그러면 지금 외인들 세력들 결국 매집 물량을 다 던졌다라는 건데 왜 지금 당장 매도하면 안 돼요? 라고 궁금하실 주주님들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내용 정말 중요해요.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으세요. 자, 지금 우리가 이 세력들의 매집 단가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6,000원에서 8,000원 구간이에요. 자, 근데 이 6,000원에서 8,000원 구간에서 이제 적으면 2,800만 주, 그죠? 많으면 5천만 주까지도 터졌었어요. 거래량 자체가. 근데 지금 거래량 몇 주 터지고 있습니까? 600만 주도 안 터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런 밑에 구간에서, 그죠? 이 밑에 구간에서 계속 매집을 진행했었던 세력들이 모든 매집 물량을 턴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은 다시금 이 개인들의 신용 잔고를 좀 꼬시기 위해서 주가의 반등 구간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얘기 드렸어요. 이 분봉을 우리가 보게 됐을 때 이거 거래량이 줄고 있는 게 말이 안 된다. 거래량이 줄는데 갑자기 주가가 상승을 한다? 이 개인들의 공포성 투매가 끝나니까 이 매물 정리를 하려고 의도적으로 주가를 올리는 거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드렸었어요. 이 얘기가 뭐냐면 지금 매물 정리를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주가 하락에 한번 나왔었거든요. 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다시 일봉으로 조금 보게 됐을 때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5일선을 타면서 들어온 이 개인들의 이 매물대가 조금 있단 말이에요.
그 개인들이 이 매물대에서 공포성 투매가 발생을 하면서 말도 안 되는 주가의 하락이 지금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근데 주가가 하락을 할 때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지 못해요. 게다가 이때 같은 경우에는 원익홀딩스 투자경고 딱지가 이제 붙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죠? 붙어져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거래량이 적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세력들은 의도적으로 개인들의 매물대를 털어내기 위해서 이 개인들이 돈을 썼었던 구간, 요 구간이죠. 네, 이 구간 25,000원 구간까지 갭하락을 시키면서 공포성 투매 물량을 다 털어냈습니다. 왜? 결국 주가의 반등 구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언제? 투자 경고 딱지가 해제될 때에는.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개미 털기를 지금 진행을 하고 나서 거래량이 줄어들자마자 개인들의 공포성 투매 물량이 끝나자마자 다시금 이 반등을 하면서 투자 경고 딱지가 떨어지기 전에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뭐를 하기 위해서? 매물 정리를 하기 위해서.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들 매물 정리 끝났냐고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5천만 주 넘게 터졌던 거래량이 지금 600만 주도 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 세력들은 매물 정리를 하기 위해서 다시금 반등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의도적으로 주가를 하락시키고 이 상승을 시켰는데, 그죠? 자, 얘네들 다시금 반등 못 만들겠냐고요? 무조건 만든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우리가 뭐죠? 이 매도를 던질 게 아니라 지금 매도를 던지면서 단타 세력들에게 매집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다시금 반등이 만들어졌을 때 그 구간에서 중요한 구간별 대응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우리 수익률을 지켜나가야 되는 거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믿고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지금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이제는 아시잖아요. 원익홀딩스 무슨 주? 세력주예요, 세력주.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타점으로의 대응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혼자서 대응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지금 제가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하고 뭐 하고 있습니까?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이야기하면서 대응 짜드리고 타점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쪽으로 입장해가지고 무료로 이제 다 이런 대응 전략 다 받아가시면 되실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이 일단 신청 방법 먼저 설명 좀 드릴게요. 일단 지금 이 재료 분석부터 해가지고 뭐 차트 분석, 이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이러한 이 종목 추천까지 좀 이제 안내 받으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청 링크는 어디에 있느냐. 자, 지금 여러분 유튜브 영상 이렇게 보고 계시죠? 지금 유튜브 제목 클릭해 주시면, 누르시면, 지금 보시는 영상의 제목을 누르시면 이렇게 무료 신청 링크 열리실 겁니다. 이 신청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이 신청서로 넘어가게 될 텐데, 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은 세 가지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일단 첫 번째 실시간 소통방 입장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 우리 구독자님들 연락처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남겨주시면 돼요. 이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그 연락처로 소통방 링크 남겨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종목명이에요.
여기는 여러분들이 고민되시는 종목 있잖아요. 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뭐 두산, 뭐 아니면 한화오션이면 뭐 한화, 이런 식으로 좀 남겨주시면 돼요. 뭐 원익홀딩스면 뭐 원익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맞춰서 대응 전략 다 짜드릴 거니까 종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의함 체크하신 후에 제출 누르시면 신청 끝납니다. 간단하죠? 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스스로의 한계를, 수익의 한계를 정하지 마시고 좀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여전히 유지가 좀 되고 있으니까 중간에 내리지 마시고 좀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이벤트 지금 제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후속주 스윙주라고 있어요. 그죠? 자, 시장은 항상 중심주가 나타나기 마련인데 이게 뭐냐면 첫 번째는 이 시장 중심주 안에서 후속주를 공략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 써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뭐라 써져 있나요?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최소 50%에서 200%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 기간 같은 경우에는 2주에서 4주 지금 지켜보는 종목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두세 배 수익이 그렇게 쉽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주도주는 충분히 가능해요. 이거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 로봇이랑 그리고 이 조선 그리고 이 반도체 이런 종목들로 좀 많이 수익을 냈었고요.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부터 10배가량 올랐습니다. 10배가량. 그랬더니 뒤늦게 움직이는 종목이 좀 항상 나타나더라. 자, 지금 날짜를 잘 체크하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8월 26일 몇 요일이요? 화요일. 이 화요일입니다. 8월 말에 52주 신고가 돌파를 했고 당시에 5,000원에서 6,000원이었던 종목이 29,000원까지 몇 배요? 거의 4배가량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럼 8월 26일부터 추세가 시작이 된 거예요. 자, 자세히 보세요. 왜냐면 이거 실제로 매매할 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에는 9월 2일자, 이 9월 2일자에 52주 신고가 돌파를 했고 5,000원, 4,000원짜리였던 종목이 몇 배요? 13,000원까지 무려 2.5배 이렇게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9월 2일부터 급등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다음에 봐야 될 종목이 뭐죠? 로보스타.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9월 15일자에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그리고 당시에 27,000원, 30,000원짜리였던 종목이 몇 배요? 93,000원까지 몇 배? 3배가 넘게 오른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항상 후속주가 지금 나타나기 마련이고요. 그리고 나서 움직인 게 휴림 로봇, 뭐 이런 종목들, 뭐 로봇로보 이런 종목들 급등이 좀 나오고 있고, 로봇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반도체, 조선, 요즘에 강한 조선 한번 볼까요? 지금 한화오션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최근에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났더니 지금 이 HJ중공업, 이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반등하는 그러한 흐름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항상 시장 같은 경우에는 중심주가 이렇게 있기 마련이고요. 그 중심주 다음에 후속주가 나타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통 2주에서 4주가량, 이 2주에서 4주가량 이제 적게는 50%, 많게는 3배에서 4배까지 이제 올라가는 종목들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이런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꼭 잡을 수 있도록 할 거니까 함께 한번 공략을 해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후속주, 스윙주 체크하셔가지고 마지막에 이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단타가 아니라 주도주 올라갔다가 쉬고 올라갔다가 쉬고 올라갔다가 이런 부분을 우리가 이제 공략을 할 건데, 가장 중요한 거는 종목 선정이에요. 어떤 종목에서 매수 매도를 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고, 매수 매도 타점부터 이제 수익 실현하는 그런 방법까지 모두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니까, 자, 여러분들 하루에 5%, 한 달 20거래일이면 몇 프로요? 100%입니다. 요거를 계속 반복을 할 거예요. 그죠? 자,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이 실시간 소통방 그리고 스윙주 후속주 클릭해 주신 후에 제일 마지막 동의함 그리고 제출 눌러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이 4000포인트, 이 4000포인트를 이제 뚫어냈고요. 지금 코스피가 조금 있으면 이제 이 코스닥도 급등이 나올 거고, 시장은 계속 윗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 중심에 우리 보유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남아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함께 잘 대응하셔서 올해 짧으면 연말 아니면 내년 초, 연초까지 급등 랠리 이 수익으로 챙겨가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신청 주시는 게 뭐라고요? 100% 무료입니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 무료인 만큼 편하게 요청을 주시되 하단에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위치해 있고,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따른 이 대응 전략 다 받아가셔가지고 거기에 따른 뭐죠? 수익 확실하게 꼭 보시길 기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모레 주말인데 여러분들께서 이 돌아오는 월요일에 빠르게 또 대응하실 수 있게끔 좋은 내용으로 대응 전략 이런 종목 분석 영상으로 찾아뵐 거니까 내일 또한 내일 모레 또한 여러분들 영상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